우선 대구시는 십 인 이상 음식 섭취를 하는 모임은 전면 금지하도록 권고했습니다. 또한 연말을 맞아 청년층이 숙박시설을 이용해 송년 파티를 하는 행위는 집중 단속할 방침입니다. 최근 집단 감염이 발생한 수영장 등 실내 체육시설은 대면 강의를 자제해 줄 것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특히 최근 집단 감염이 발생한 종교시설에 대해서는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 수준에서 이 단계 기준으로 상향하기로 했습니다. 정규 예배나 미사, 법회 등의 참여 인원을 좌석수의 이십 퍼센트로 제한하고 성경 공부나 기도회 등 모든 행사를 금지하도록 권고 조치할 계획입니다.
종교시설 내에서 방역수칙 위반으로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집합금지, 구상권 청구 등을 통해 종교활동으로 인한 집단 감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경각심을 높여 나가겠습니다.
보건소와 의료기관 서른 곳에 선별진료소를 확대 운영하고 확진자가 신속히 입원할 수 있도록 경증과 중증으로 나눠 치료 병상을 오백팔십사 개 더 확보할 계획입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선 지방만의 노력으로는 절대 안 된다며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삼 단계로 격상시켜달라고 정부에 공식 건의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자영업자들의 고통이 따를 것입니다. 그러나 이걸 늦춘다고 해서 고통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빠르고 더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감염병의 확산을 차단하는 것이 오히려 경제를 살리고 또 자영업자들의 고통을 최소화시키는 것이라고.
대구시가 추진하기로 한 이번 조치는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을 전제로 했습니다. 이번 특별 방역 조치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내년 일월 삼일까지 이 주간 적용됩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